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clears throat> 우리가 길이나 들판, 야산에서 구조한 개, 예, 이런 개들 유기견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냥 자기들 스스로 자연적으로 살아가던 개들을 구조하거나 아니면 우리 집에 입양했을 때에 생기는 문제, 특히 가장 심각한 문제가 있죠. 집에 어울리지, 적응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적응 못해요. 우리 가족한테 어, 유대적으로 어, 적응을 하지 못해요. 매일 책상 밑, 어디 구석진데, 뭐 소파 밑, 아니면 어, 뭐 이런 거 있죠. 뭐 kennel 박스를 사주면 개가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한다 해서 kennel 박스를 사줬더니만 뭐 안정은 안정인데 그 안에서 나오지도 않고 아무도 없어요. 살살 나와서 사료 먹다가 누구 오면 후다닥 들어가고, 아예 뭐 사람이 기척만 있어도 나오지 않는 이런 문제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는 이렇잖아요. 인간적으로 내가 과-, 많은 관심을 주고, 음, 내가 부드럽게 괜찮다는 신호를 계속 주면 어, 금세 적응, 뭐 한두 달 내에 적응해서 일반적인 반려견들처럼 우리 가족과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요. 제가 아무리 뭐 하루 종일 강아지하고 뭔가 할 수 있는 어, 여건이 있는 사람이라도 시간을 뭐 몇 시간을 하루에 뭐 열 시간 투자해도 개선되는 어, 그 수준은 아주 정해져 있어요. 백 퍼센트 나를 믿게 할 수 없어요. 어미와 야, 그, 그 야산에서 어, 생후 이 개월 때까지만 같이 살은 강아지라도 그렇습니다. 이미 야생 본능대로 살다가 왔기 때문에 얘들은 굳이 우리에게 속박당할 필요가 없죠. 뭐 집이라는 이런 콘크리트 벽에 갇혀 있는 것도 얘들에게는 아주 두렵고, 접촉할 필요가 없는 인간이 자꾸 접촉을 시도하니까 얼마나 두렵겠어요. 완전히 개의 신호를 쓰지 못하고 있는 예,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무섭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괜찮아, 간식 줄게, 간식은 모든 게 통한다고 생각하고 간식 줄게, 뭐 가서 조금이라도 만져보자, 뭐 이렇게 캔들박 숨어 있으면 이렇게 보면서 괜찮아, 괜찮아, 우리 집에서 겁먹을 필요 없어, 계속 말을 걸고 눈을 맞추고 얼굴을 갖다. 강아지는 더 위험하다고 느낄 수가 있죠. 가만히 냅두는 게 제일 좋은데, 참 여기서 개선할 수가 없는 문제가 뭐냐면 숨어서 나와야죠. 뭐 숨어서 나와야 뭘 접촉을 하든지 내가 옆에 엉거서 저 서 있어 주든지 누워 주든지 하는데 이게 안 되잖아요. 무조건 숨어서 안전하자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도주. 음, 풀어서 말하면, 우리 집에서 말하면 도주는 아니죠. 숨기나 피할 수 있는 여건이라면 강아지는 우리에게 적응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숨을 곳이 있다. 자꾸 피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 이걸 제거해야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 집에 갖다 놨더니만 매일 kennel 박스에서 안 나와요. Kennel 박스 강아지가 쓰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얘는 매일 책상 밑에서 숨어서 안 나옵니다. 책상 밑을 막아야 돼요. 얘는 어디 틈새에 들어가서 우리가 없을 때만 살짝 나옵니다. 그 틈새 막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거보다 조금 더 덜하지만 그래도 안전한 곳을 찾아가겠죠. 어디 구석 또는 옷걸이 뒤 뭐 이런 데 있죠. 바깥 베란다. 그러면 이걸 또 차단해 주세요. 왜냐? 숨고 피할 수 있다면 행동이 반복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난 숨을 수 있어. 나는 이 인간들하고 무리한 접촉 또는 위협을 당하지 않고 숨으면 돼, 피하면 돼 라는 생각이 머리를 지배해요. 계속 우리가 다가가고 만지고 간식 준다고 얘가 막 우리, 우리의 그 생각처럼 개선되는 게 아니, 아주 일부, 아주 일부, 그것도 한 사람 정도에게 아주 일부 개선된다고요. 만질 수 있는 사람이 생겼더라도 다른 가족 나타나면 확 도망가요. 그 사람 못 만지게. 하다 안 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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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도망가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면 줄 한번 걸어보려면 도망가다 도망가다 안 되면 어떻게 식탁 같은 식탁 밑에 가면 제일 유리하잖아요. 잡히지도 않고 어디로 오는지 보면서 뱅뱅 돌면 되니까. 숨을 수 있다면 그 행위는 반복되게 되고, 행위가 반복되면 어떻게 돼요? 강화돼요. 나는 더 피해야 돼라고 생각돼요. 이것만 잘하시면 일단 돼요. 오십 점은 이미 해결된 거예요. 오십 퍼센트는 해결된 거예요. 숨거나 숨을, 어, 공간을 다 차단하세요. 그리고 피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지 마세요. 언제 피해요? 매일 강아지 눈 보고 다가가니까 피하죠. 뭐. 강아지야, 엄마 왔어. 대부분 피하죠. 직접적으로 내가 너한테 뭘 할 거라고 신호를 주고 있잖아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주는 게 사랑인지 배려인지 얘는 그건 이, 일단 중요하지 않아요. 왜 내한테 직접적으로 다가오고 내한테 소리를 내고 얼굴을 쳐다보나 숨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두 가지를 바꾸시면 돼요. 숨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다 제거하고, 두 번째, 직접적으로 구사, 뭔가를 구사하거나 얘한테 뭐 시도하지 마세요. 강아, 그러면 강아지 옆에 가고 싶은데 어떻게, 어떻게 그러면 한 달에 두 달에 못 만져요? 아니에요. 직접적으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어떻게? 우회적으로 가면 돼. 우회. 눈을 쳐다보지 말고 나 너한테 가고 있어라는 이, 이런 신호를 주지 마세요. 최대한 안 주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뒤로 간다거나 빙빙 돌아서 간다거나 누워서 이렇게 조금씩 간다거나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시겠죠?